이게 웬 돈이냐?
보너스 탔어. 200만 원이야. 이 돈 니들한테 다 줄게. 니들도 이 돈으로 뭔가를 한번 해봐.
기다려. 밤새 두 배로 빌려올게.
야야야. 그래, 뭐 뭔가를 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돈이야. 하지만 대한민국엔 이 돈 200만 원이 없어서 좌절하고 또 자살까지 하는 사람이 있다는 걸 명심해줘. 에이, 다들 너무 고민하지 마. 응? 나 갔다 올게. 저녁 때 맛있는 거 사올게. 나 왔어. 로또야?
인생 역전 쉽지 않구나.
어쩜 100만 원짜리 다 꽝이냐? 까다롭.
내가 살면서 절대 안 하고 살아야지 하는 말이 있어. 그건 누군가에게 실망했다라고 하는 건데, 나 너희들한테 정말 실망했다.
이야, 제법 감동한 눈치인데?
100만 원으로 진짜 뭐라도 해야지. 안 그럼 우리 비의 아들 완전 삐지겠는데?
오밤중에 또 어딜 끌고 가는 거야?
아유, 따라와 보면 알아.
어? 마, 야, 이게 뭐야?
비의 아들, 미안해. 우리가 너무 욕심만 앞섰나 봐. 네 뜻을 알았으니까 열심히 해볼게.
그래? 야, 근데 이거 되게 힘들 텐데 할 수 있겠냐?
힘들면 어때? 형부도 열심히 일하자. 어머, 나도 모르게 형부란 말이 나왔어.
<laughs> 살다 보니 이렇게 좋은 날도 있구나.
들어가자. 널 첫 손님으로 맞으려고 손님 아무도 안 받았어.
손님이 하나도 없었겠지 뭐.
아유, 눈치는 독사?
아이고 참. 야, 돈도 없을 텐데 어떻게 이걸 다 준비했어?
집안이 좀 휑할 거야.
뭐야, 그러고 보니까 다 집에서 갖고 온 거잖아.
그럼 어떠냐? 우리 여기다 올인할 거야. 아, 얼른 메뉴판 가져와라.
야, 볼까? 에? 이게 뭐야? 섬찟하게 이게 빨간 글씨로 이게.
모른 척 넘어가.
그러면 꼼장어 구이에 소주 하나.
꼼장어 다 떨어졌어.
알았어, 그럼 꽁치 구이.
다 떨어졌어.
홍합탕.
다 떨어졌어.
아, 이게 뭐 되는 게 뭐야 그럼. 아이.
지금은 닭 구이밖에 안 돼.
너 설마 비둘기를 손님들한테 먹일라 그런 건 아니겠지?
이 포장마차 꾸미는데 돈을 다 써서 그래. 그리고 솔직히 먹을만 하잖니.
자, 여기 있습니다. 닭불고기 나왔어.
그래. 이 집 닭불고기 장난이 아닌데 이거? 응? 통 딱 쓰나 봐.
아니 가게 분위기도 독특한 게 여기 단골 해야겠어?
그래.
감사합니다. 자주 자주 오세요.
여기 닭구이 하나, 소주 하나 더.
아, 예, 금방 갑니다. 아, 여기 이번 테이블에 닭구이 하나랑 소주 한 병이요.
어, 알았어.
많으면 많을수록 싸.
뭐야, 이 칙칙하고 낯선 인테리어는.
어, 사모님 오셨어요?
어머나, 켠. 이렇게 차려입으니까 너무너무나 멋지다.
사모님도 화분을 그렇게 들고 계시니까 한떨기 아름다운 난초 같네요.
어우, 좋아. 칭찬의 새로운 장을 열었어. 켠, 개업 축하해. 어머, 첫날인데 손님들이 제법 많네. 제대로 판폈나 봐.
큰일 났어. 안주가 떨어졌어.
그럼 어떡해? 아직 초저녁인데.
내가 안주 구해올 테니까 여기 좀 알아서 해.
아, 나 그런 거 못해. 나 요리 못하는 거 알잖아.
그럼 어떡해?
뭐야, 그 눈빛은. 나 못해.
하게 생겼는데 왜 이래?
어우, 따가워.
여기 닭고기 2인분 추가요. 아이, 빨리빨리요. 주문이 밀렸잖아요.
연기가 너무 맵단 말이야.
그렇게 요리하고 있는 당신의 모습 정말 사랑스럽고 섹시하군요.
알겠어. 닥치는 대로 구워볼게. 아우, 왜 이렇게 늦게 온 거야? 손님들이 안주 달라고 난리가 났어.
어떻게 좀 구했어?
이 동네 씨를 완전히 말렸어.
이봐요, 여기 빨리 앉아요.
네, 금방 나가요. 얼른, 얼른 닭 잡자.
설마 지금까지 먹었던 게 전부? 그럼 내가 먹었던 것도 전부? 나 박희진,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겪은 두센 발자의 여인. 모든 걸 이겨냈다고 생각했던 이 순간 내 인생 최고의 역경이 찾아왔다. 비둘기? 그래, 모르고 먹었다 치자. 하지만 날 더 힘들게 하는 건 이젠 왠지 알면서도 먹을 것 같다는 어머 슬픈 예감. 어떡해.
어? 와, 와, 뭐야? 이게 다 매상이야? 이러다 우리 금방 부자 되겠다.
벌써 100만 원 넘었어.
힘들지 않아?
뭐 나름대로 할만해.
비둘기처럼 다정한
근데 저 여자 왜 저래?
비둘기처럼
닭의 비밀을 알아버렸어.
다정한 사람들이라.
그럼 수고해. 응?
The thrill is gone. I can see it in your eyes.
이제 끝났어? 어? 힘들지? 응?
오늘 손님 많았지? 내가 퇴근하고 가서 도울까?
됐어.
바빠서 밥 먹을 시간도 없었겠다. 내가 라면이라도 끓일까? 응?
입맛도 없어.
그래? 아, 참! 나 오늘 월급날인 거 알지? 월급날!
너 옷이나 한 벌 해입고 용돈 써라. 모자라면 이야기하고.
아, 정말? 아, 신난다!
나 자러 갈래.
예, 아니 저기, 아니 얘기라도 좀 더 하고.
아, 이거 빨리 두 사람이 걷고.
저
학생 뭐해 그래?
뭐야? 당신은 뭐야? 어?
노점상도 그 구청에 허가를 받아야 되는 거 몰라요? 그리고 여긴 노점상 단속 지역이고요.
그렇다고 이걸 다 가져가면 우린 어떻게 살아요?
뭐 아무튼 우리 일단 압류해야 되니까 구청에서 벌금 내가 찾아가든지 마음대로 해요.
그러지 말고 한번 봐줘요. 어이, 이자! 안 돼! 안 된다 그랬잖아. 이 사람들이 진짜 뭐 하는 거야? 너무하잖아. 응? 어? 그 테이블! 갖고 있어봐. 테이블 진짜로 안 돼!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 말이 돼? 어허! 뭐야? 이거 진짜로 안 돼! 안 돼! 다들 기운들 좀 내. 갈비 사줄까?
됐어.
아, 참. 나 다음 달부터 월급 오른다?
얼마나?
많이는 아니고 한 20만 원 정도.
맞네.
저기 우리 날씨도 많이 풀렸는데 다음 주에 가평으로 놀러 갈까?
김밥 싸갈 거야?
그럼. 가서 시원하게 바람이나 쐬자. 응? 어때?
난 못해.
왜 이래 하게 생겼는데.
눈치챘어.
싫다는데 정말 왜 이래요?
첫눈에 반했습니다. 당신을 본 이후로 밤새 한숨도 못 잤습니다. 제가 당신이 알고 있는 거라곤 려원 씨 언니라는 것뿐. 당신은 제가 세상에 태어나서 본 여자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자입니다.